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어, 오늘은 어, 한국맛음식연구원 이사장님이시고 또 에스더원 요리학원 원장님이신 이성희 교수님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성희 교수님께서 오늘 요번에 그 꽃차소믈리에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꽃차 궁금했었거든요. 어, 저도 여기서 요리를 배우고 또 그 푸드코디네이터 과정 자격증도 땄는데요. 여기 학원하고 또 이런 과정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해 주세요.
네. 이공이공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이번에 전문 기술 교육을 우리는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예. 아, 네,
예. 어, 꽃차소믈리에 과정하고 막걸리소믈리에 과정, 어, 예, 두 종류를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예. 아, 아. 예, 꽃차소믈리에 과정하고 막걸리소믈리에 과정인데요. 꽃차 만드는 거하고 막걸리 만드는 거, 이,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 네. 예, 다시, 그러면 꽃차소믈리에 과정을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예, 사 주 과정으로, 예, 사 주 과정 한 달 일 개월입니다.
네. 아, 일 개월간에 꽃차를 만드는 방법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네.
예, 꽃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겠고요.
네. 네. 아, 네. 커피숍이나, 네.
네네. 막걸리를 하신 분들은 음식을 하시는 대표님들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음식 업자들, 가게 하시는 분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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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막걸리와 어울리는 음식도 만들어 주시고, 예, 예, 예.
네. 직접 만들어서, 네.
또 이 과정에서 제가 보충 설명도 할 것입니다.
네. 아, 예.
예.
아, 원장님 직접 강의도 나가시고요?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예.
직접 막걸리도 만들고, 또 꽃차 소믈리에 과정에서는 코디를 꽃과 과일을 가지고, 예, 만들어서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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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꽃차도 만들고, 막걸리도 만들고, 또 과일도 예쁘게 만들고, 어, 그렇게 만드는 과정을 전부 가르쳐 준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예.
명인님이 꽃차에도 저도 수업을 하지만은, 어, 명인님이 오셔서 또 직접 지도하시고요.
예. 예. 아, 꽃차 명인이 오시고요. 예.
네네. 또 그리고 막걸리도 저도 하지만 우리나라 막걸리 일 호 박사님이 오시고요.
네. 네. 네.
또 저도 하고요.
네. 아, 괜찮네요.
예. 그리고 또 대표님이 하시고 그럽니다.
아, 네.
예, 예.
이번에 저도 배워야 되겠어요.
네, 그러시죠.
<laughs> 꽃차도 어, 만드는 거 배우고 막걸리 만드는 것도 배우고요.
네.
어, 여기 또 그리고 에스더원 요리학원 또 한국맛음식연구원 이사장님이시도 하시는데 여기 한번 에스더원 요리학원만의 자랑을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어,
어, 저는 지금 십사 년째 이 건물에서, 예, 에스더원 요리학원 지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예. 어, 제가, 어, 제자들도 많이 육성했고요.
음, 어, 맞아. 그러셨어요.
예, 네, 네.
예.
또 조선이공대학교 교수로 있으면서 이렇게 운영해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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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어, 제가 좀 애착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 사랑의 마음으로.
어. <laughs> 네,
<laughs> 네, 지금도 이제 변함없는 마음으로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어, 지금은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 많은 건 하지 못하고요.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지금 한식만, 네, 얼스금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월수금으로 한식만 지금 과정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예, 예, 예.
어, 추가적으로 또 꽃차하고 막걸리 소믈리에 과정하고요.
예, 예, 이제 처음으로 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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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예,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예, 여태까지, 예, 쉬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또 그러기도 하지만 요리 같은 경우는 가족이 없다가 집에서 가족이 한꺼번에 이제 모여 있어서 쉽게 그 하는 요리 같은 것도 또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네, 음, 네,
요리는 이제 기초적인 한식부터 하시면 한식이 서른한 가지거든요.
네,
어, 그러다 보면은, 어, 어떤 요리든지 다 기초가 되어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이거 한식만 배우면, 서른한 가지만 배우면 뭐든지 그, 그, 응용해서 이렇게 퓨전으로 이렇게 <laughs> 만들어도 되는, 되는 거죠.
예, 응용해서. 네, 네. 아, 예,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 이성희원장님은 제가 십오 년 전부터 어, 잘 아시는 분인데요. 이쪽에 요리 업계에서도 유명하시고요. 또 제자들 기르는 거에도 탁월한 어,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맛음식연구원 이사장님, 에스더원 요리학원 이성희원장님, 또 조선이공대 교수님이시기도 합니다. 건강하셔서 우리 지역사회에 맛있는 음식 많이 만드는 거 가르쳐주세요.
네.
<laughs> 네, 정순영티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laughs>
에스더원 요리학원, 어, 여기 위치가요, 서구의
예. 어, 서, 예, 금호동, 금호지구대 건너편.
금호동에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 그 에스더원 요리학원이 서구 운천로 이십삼 다시 일 삼 층에 있습니다. 금호동에 있고요. 여기, 어, 전화번호는 공육이 삼팔오에 공칠이삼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팔오에 공칠이삼입니다. 에스더원 요리학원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